오늘 이 글에서는 새로운 코코넛 오일 사용법 아홉 가지에 관해 이야기할 것이다. 코코넛 오일은 코코넛 과육을 누르는 과정을 통하여 얻어지는 식물성 지방이다. 이것은 구, 영 퍼센트의 포화 지방산, 그리고 산화 방지제와 비타민, 또한 서로를 결합하면 훌륭한 효과를 만들어내는 필수 영양소로 구성되어 있다. 비록 코코넛 오일의 칼로리는 높지만 코코넛 오일은 건강한 지방에 속해 있어서 코코넛 오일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 혜택을 준다. 그 밖에 코코넛 오일은 다른 지방과는 다르게 소화하기 위해서 최효소, 나 담즙이 필요하지 않는 많은 양의 짧은 사슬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다. 가장 흥미로운 사실은 코코넛 오일이 많은 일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항균성, 항진균성 그리고 항염증성 성질이 함유되어 있다는 것이다. 일부의 사람들이 코코넛 오일의 다양한 사용법을 눈치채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가장 흥미로운 코코넛 오일 사용법 아홉 가지를 알려주도록 하겠다. 어떤 것들인지 확인해보자. 새로운 코코넛 오일 사용법 아홉 가지 일. 얼굴과 보디크림. 코코넛 오일에 들어있는 지방산과 그것의 놀라운 항산화 효과는 일반적인 보디크림의 가장 좋은 대체품으로 만들어준다. 규칙적으로 오일을 발라주는 것은 피부 각질과 박테리아 및 건조함을 감소시킬 수 있다. 당신은 코코넛 오일을 얼굴뿐만 아니라 나머지 몸에도 사용할 수 있다. 그 밖에도 오일은 기름진 느낌을 들지 않게 하며 또한 콜라겐 생산을 활발하게 한다. 이. 체중 감소 보충제. 고열량과 농축된 포화 지방에도 불구하고 코코넛 오일은 건강한 체중 감량 계획에 있어서 좋은 보완물이다. 중간 사슬 지방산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코코넛 오일을 섭취하는 것은 당신의 신진대사를 높이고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한다. 체중 감량을 향상하기 위해서 될 수 있는 대로 공복의 상태에서 하루에 이 테이블스푼의 코코넛 오일 삼십 그램을 섭취하는 것은 아주 좋은 생각이다. 삼. 천연 치약. 코코넛 오일의 항균성 그리고 항염증 특성은 주요한 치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다. 당신이 코코넛 오일을 천연 치약으로 사용할 때 코코넛 오일은 박테리아를 감소시켜주고 치아에 있는 세균과 잇몸 감염까지 감소시켜준다. 당신의 치아를 하얗게 만들어주고 입냄새를 없애주는 베이킹소다를 약간 더해준다면 그 효과를 향상할 수 있다. 사. 천연 컨디셔너. 이 제품을 당신의 모발에 사용한다면 영양분을 주고 모발의 재활성화를 도와주는 시중에 판매되는 컨디셔너를 대체할 수 있을 것이다. 항균성과 항진균성 특성은 과도한 머리 빠짐을 초래할 수 있는 비듬과 다른 두피의 질환과 맞서 싸운다. 오일은 보습이 되고 산화 방지제를 함유하고 있고 오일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적인 두피 기름 생산하는 것으로 변하지는 않을 것이다. 당신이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사용한다면 튼튼하고 건강하고 빛나는 머릿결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이다. 오.
베인 상처나 화상의 치료. 천연 소재의 보습과 복원하는 성질은 피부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병변을 대비하는 좋은 해결책이다. 비타민과 무기물은 피부 깊이 영양분을 공급하고 햇볕에 탄 부분이나 깊지 않은 상처의 회복을 쉽게 한다. 그 외에도 항균제과 항매제로서 코코넛 오일은 감염의 발생을 예방한다. 육. 천연 냄새 제거. 제 코코넛 오일의 지방산은 또한 겨드랑이나 발 그리고 목 주변의 박테리아로부터 나는 냄새로부터 당신을 지켜줄 것이다. 필요한 경우 하루에 두세 번씩 조금의 양을 발라 부드러운 순한 마사지에 이용해보도록 하자. 칠. 립밤 시중에 판매하는 입술 제품에 많은 돈을 사용하는 대신 코코넛 오일에 모험을 할 가치가 있다. 좋지 않아 보이는 피부 각질 제거를 촉진하는 동시에 연약한 입술에 보습감을 더해준다. 팔. 곱슬한 머릿결 방지 치료. 코코넛 오일의 보습과 컨디셔닝 특성은 또한 곱슬머리와 손질, 이 힘든 머리의 트리트먼트로도 사용할 수도 있다. 작은 양의 코코넛 오일을 뿌리에 바르고 끝까지 발라준 후 이십 분 동안 내버려둔다. 충분한 물을 이용하여 불필요한 양을 헹군 후 평소처럼 머리를 스타일링하면 된다. 구. 임신선용 크림. 수십 년간 코코넛 오일은 피부의 임신선을 제거하는데 가장 좋은 천연 제품 중 하나로 알려져 있다. 발생한 부위에 당신이 장기적으로 아침과 밤에 사용해준다면 손상된 섬유 조직을 복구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 방법은 임신한 여성들에게 추천하며 매일 꾸준한 사용은 당신의 피부를 탄력있고 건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을 것이다. 보시다시피 일상생활에서 코코넛 오일을 흥미롭게 응용할 수 있는 부분은 많다. 제품의 영양성, 분과 특성에 확신할 수 있도록 항상 백 퍼센트의 유기농 제품을 구매하도록 하자. 이상으로 새로운 코코넛 오일 사용법 아홉 가지에 관해 살펴보았다.